네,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비 대전입니다. 네, 새로 오신 분들의 대결이고요. 공교롭게도 두 분 다 human user라서 오랜만에 휴유전이 나왔습니다. 자, 먼저 6시입니다. 6시 무생, 예, human입니다. 무생 human 6시, 파란색 human이에요. 자, 그리고 노란색 human 9시죠? 마듀 human입니다. 네. 뭐가 이해가 안 되신다는 거죠, 아바타님? 뭐 문제 있나요? 자, 이 mirror전 같은 경우에 굉장히 나오기가 힘든데 이 게임 특성상 예, 공교롭게도 mirror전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겠죠? 자, 일단은 저 barracks 뽑고 있고, 이 맵은 3인용 맵인데, 자, 일단은 9시 쪽 마듀 human이 barracks가 굉장히 빠릅니다. 네. 자, warrior 벌써 나왔고요. 아직까지 무생 human은 barracks 짓고 있긴 한데, 자, one barrack 지금 blacksmith 가고 있는 무생 human이고요. 자, 마듀 human은 two barrack인가요? 한번 보죠. 네, two barrack입니다. 이렇게 되면 build가 좀 갈렸네요. 자, 일단 one search로 무생 human이 마듀 human의 진영 먼저 파악을 했고요. 에비앙 정도의 청정수 게임인가. 네. <laughs> 자, 한번 보죠. 자, 일단 무생님도 warrior 일단 준비되어 있고, 바로 blacksmith 완성되자마자 01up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two search네요. 네, two barrack 대 one barrack blacksmith. 과연 대결은 누가 승리를 할지, 누가 웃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죠. 저는 질보다 양이라고 보거든요. 네, 질보다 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번 보죠. 신인들끼리부터 처음부터 동족전 가네요. 네. 보통은 이제 게임 할 때 mirror전 하면 정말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누구 하나는 이제 피하기 마련인데 이분들 빠꾸가 없습니다. 빠꾸가 없는 동족전. 자, 한번 보죠.
자, 마듀 human도 이제 무생 human의 진영 파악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tech tree가 지금 one barrack이라는 거 확인했죠. 네, one barrack이라는 거 확인했고 blacksmith 돌아간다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warrior 정찰 완료되자마자 자, 마듀 human 먼저 내려가죠. 네, two barrack의 이점이라고 하면 타이밍밖에 없는데 자, 타이밍 빠르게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자, 근데 일단 공업이 되어 있다는 게 문제네요. 자, 일단 무생 human의 warrior는 공일업이 되어 있다는 거. 아니, 티보님 좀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세요. 네. 뭔 소리입니까 지금 도대체. 네. 자, 일단 한번 수비를 해주셔야 될 무생 human이고요. 자, 바로, 바로 취소를 해버리네요. 자, 앞마당 멀티를 견제를 해주시는데요. 자, peasant 잡혔고요. 자, 일단 공일업이 먼저 된 무생 human의 warrior들, 그리고 양으로 지금 한번 밀어붙이려고 있는 마듀 human의 노란색 warrior들. 자, 과연 승자는 누가 될지. 자, 근데 무생 human이 좀 더 밀리는 것 같긴 합니다만 숫자 차이는 얼마 나지 않는데, 한 마리밖에 안 남은 상태고요. 두 마리, 한 마리 차이. 이거 수비가 될 것 같은데요. 러슬런트가, 러슬런트 아직 안 나왔고요. 저 후속 병력 보내고 있죠, 지금. 예, 지금 마듀 human 계속해서 후속 병력 보내고 있고, 러슬런트가 지금 나왔어요, 지금. 글쎄요, 지금 러슬런트 타이밍이 이게 좀 애매한 게, 좀 얻어 맞을 것 같거든요, 무생 human. 마듀 human 꽤나 잘합니다. 자, 무생 human 지금 업그레이드가 좀 더 앞서고 있긴 하지만 양에 있어서 지금 밀리고 있고요. 결국 peasant까지 나오고 있죠. 자, 러슬런트 도착했고요. 아직 러슬런트 나오려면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무생 human. 자, 계속해서 마듀 human은 뚝배기 치고 있고요. 지금 peasant 손상이 너무 많이 갔어요. 예. 결국 양이 이겼네요, 진짜. 자, 무생 human의 러슬런트 나왔고요. 자, 이거 선빵 치는 놈이 이깁니다. 네. 자, 마듀 human의 러슬런트 미쳐 날뛰고 있어요. Peasant 다 죽었어요. 네, 마지막 남은 peasant. 예, peasant 하나 살아남았네요. 체력 1 남은 peasant입니다. 스치기만 해도 죽어요. 야, 이거 결국 마지막 남은 peasant까지 다 삭제. Cleric까지 보충되고 있고요. 이거 경기가, 네, 마듀 human 쪽으로 기운 것 같습니다. 네, 무생 human 굉장히 안타깝겠네요.
쫓기고 있죠 지금. 네. 자, 이제 한 방 남았죠. 한 방. 네, 결국 삭제. 자, 이렇게 되면 마듀 human이 무생 human을 상대로 승리를 하셨네요. 네, 결국에 GG. 자, 이렇게 해서 마듀 human이 무생 human 상대로 승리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